하늘, 별, 바람, 그리운 이가 편히 쉴 수 있는 곳. 강동구 추모의 집은 강동 구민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강동구 추모의 집은 충북 음성군 금왕읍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곳의 지형은 소속리산이 뻗어있는 돌로 지은 우물 형국으로 산세가 낮으면서 오장, 오색, 오미가 함께하는 곳으로 최상의 명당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격조 높은 최신 시설은 고인과 유족을 위해 부족함이 없으며 사계절 항온 항습 시스템으로 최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종교별 품위 있는 봉안식을 위한 메인홀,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엘리베이터 등 다양한 편의시설과 휴식 공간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강동 구민이라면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며 15년 기준 74만 원이며 최장 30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고품격 시설을 부담 없는 비용으로 이용 가능하며 안정된 관리와 최상의 서비스를 보장받게 됩니다. 승용차로 강동에서 1시간 정도의 거리로 유족들이 보다 편안한 마음으로 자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인생의 희로애락을 겪었던 고인이 자연을 벗삼아 편안히 쉴 수 있는 아늑한 쉼터. 강동구 추모의 집이 자손의 마음으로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